총 오천 원 지출했습니다. 소비 기록 삼십오만 원 지출 이만 육천오십 원. 둘이서 두 캔 모자 오만 이천이백오십 원이. 여러분 안녕하세요, 지혜사랑입니다. 여러분, 오늘부터 제가 또 주간 지출을 찍어보려고 하거든요. 제가 속눈썹 연장을 한 번도 어디 샵에 가서 해본 적이 없는데 너무 해보고 싶은 거예요. 지금 하러 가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주간 지출 첫날에 지출은 아마 속눈썹 연장 비용이 될 것 같아요. 기대 많이 부탁드려요. 전 좀 자연스러운 느낌으로 십일 밀리미터로 이렇게 제가 바짝 올라간 거 좋아해서 그걸로 하기로 했어요. 해보고 나오겠습니다. 근데 저는 너무 마음에 들어요. 제가 어떻게 요청을 드렸었냐면 어쨌든 돈 들여서 하는 건데 여러분, 저는 너무 자연스러운 것보다는 그래도 좀 한 티는 나면서 그렇다고 너무 부담스럽진 않으면서 그 중간에 첫 경험이기 때문에 지금 너무 만족스러운데 한번 제가 관리를 여러분 잘 해가지고 잘 유지를 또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속눈썹 오늘 연장 비용은 그 예약금을 제가 만 원을 먼저 결제를 했어요. 그래서 만 원을 빼고 삼만 원을 더 입금해달라고 하셨으니까 사만 원인가 봐요. 오늘도 스타벅스 아이스 카페 라떼 시켰습니다. 근데 저는 그란데를 시켰고 샷 하나 추가했어요. 근데 스타벅스 카드로 결제해서 샷 추가 원래 육백 원인데 육백 원 안 받았고, 그리고 케이티 브이아이피 할인해서 오백 원 할인해서 총 오천 원 지출했습니다. 음, 시럽을 좀 넣을까? 일을 해보는 거야. 열심히 하는 거야. 아니 근데 눈이 너무 어색해. 서브웨이. 여러분, 서브웨이 포장했습니다. 근데 지금 다섯 시거든요, 여러분. 너무 배고파서 삼십 센티미터 포장했어요. 십오 센티미터 두 개. 다 먹을 거야. 집에 갑자기 용희 씨가 깜짝 선물을 보낸 거예요. 노가리칩, 오잉 노가리칩 청양 마요맛. 이거 제, 제가 이런 과자 너무 좋아해서 이거 먹어보고 싶었는데 이거 요렇게. 아, 나 칸초 진짜 좋아하는데. <laughs> 칸초 끼리, 끼리 크림치즈. 끼리님 생각나네. 끼리 크림치즈 칸초 맛 이거랑 립파이 이것도 진짜 맛있는데 이렇게 보내줬네요. 아싸라비 맛있겠다. 여러분 물입니다. 물. 보리차. 아, 여러분 다 먹고 살자고 하는 거 아니겠어요? 일단 먹어야지. 치킨 슬라이스 시켰어요. 아유, 서브웨이 되게 오랜만에 먹네. 음, 더 맛있게 먹어야겠다. 더 맛있게 먹으려면 마요네즈. 내가 진짜 좋아하는 게 살찌는 걸 다 좋아한다니까 나는. 진짜. 음! 여러분 마요네즈가 넣어야지. 홍콩 팟팟 보면서 먹어야지. 그 제가 따라하는 자막 있거든요. 그 시간 자막이 너무 귀여워서 그것도 따라하고, 원래 제가 브이로그 자막으로 썼던 그 폰트를 홍콩 팟팟에서 똑같이 쓰는 거예요. 그래서 너무 또 좋아가지고 고수하고 있죠.
아니, 나 지금 표정이 너무 족구 잘하는 사람 표정이었어.
접니다. 여러분 안녕하세요. 지혜사랑입니다. 데이데이. 여러분 오늘은 토요일이고 지금 열한 시 반입니다. 저는 여러분 오늘 드디어 쉬는 날! 아무것도 안 할 거예요. 진짜 오늘만 기다렸거든요. 진짜 어제까지 편집하고 촬영하고 편집하고 촬영하고 하다가 오늘 좀 집안일을 좀 밀린 집안일을 해야 돼요. 지금 일단 여러분 사람이 바쁘다 보면 집안이 엉클어지기 시작하거든요. 그럼 저는 그때부터 스트레스가 막 받는 거야. 막 저기 막 어질러진 거 보이고 막 이러면 아, 저 안 돼가지고. 원래 여러분 제가 진짜 체력이 좋아가지고 제가 체력 왕이에요. 근데 이번 주에는 진짜 너무 힘든 거야. 하루하루가 너무 지치고 힘들어가지고 아, 왜 이렇게 힘들지? 나 원래 체력 진짜 좋은데 이 생각이 들었는데 제가 너무 제 체력을 오만하게 생각, 난 체력 좋으니까 막 이러면서 해가지고 스케줄을 너무 빡빡하게 잡았는데 제가 막 어쨌든 대구도 갔다 오고 후쿠오카도 갔다 오고 그 여행 영상도 바로바로 만들고 하다 보니까 그게 좀 탈이 났나 봐. 또 교훈이 있었어요. 너무 내 체력을 믿고 자만하고 방장하게 그렇게 살면 큰일 난다. 여러분 이거 맨날 하시는 분들 도대체 어떻게 하시는 거야? 와 진짜 너무 세수할 때 일단 너무 힘들고 제가 원래 좀 눈을 엄청 비비고 맨날 그런 스타일이어가지고 이걸 참는 게 진짜 어렵다. 진짜 연장 맨날 하시는 분들은 이게 느낌이 안 나는 건가? 그냥 이 불편함을 감수하면서 사는 건가? 근데도 아직도 내 얼굴에 적응이 안 돼. <laughs> 볼 때마다 깜짝깜짝 놀래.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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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약간 이런 거 있죠? 너 왜 또 에러야? 이 자식이. 너 왜 그래? 왜 그러니? 그치? 애가 가끔 말썽이야, 여러분. 화장실 락스 가야 돼. 여러분, 이거 제 최애템. 화장실 청소, 주방 싱크대 청소 최애. 이게 제 쿠팡 추천템. 섬유유연제도 트프. 화장실 조지는 것까지는 자세히 보여드리는 게 좀 그래서 멀리서 잠깐 할게요. 여러분, 한 통 다 써서 날라갔고요. 그렇지만 나에게 한 통이 더 있지. 두 통 더 있지. 야, 뭘로 보느냐. 두 통 쟁여놨지. 이번에 딩고에 태민 나왔다고요, 여러분. 묘한 분위기에 취해.
너를 놔버려도 돼.
진짜 잘하더라, 근데.
나를 벗어나지
못해. 안개는 눈빛.
투명한 착한 너 있어서 아름다운 힐링 보이스 이렇게 나오게 돼서 굉장히 영광이고요.
태민이 나이도 안 드는 것 같아.
그리고
다시 제자리.
너를 잊는 최면을 걸어.
너를 잊는 최면을 걸어. 너무 보고 싶어서. 너무 슬퍼. 너를 잊는 최면을 걸어. 너무 보고 싶어서. 최면을 걸지 않으면 너무 보고 싶어서 미치겠는 거야.
날씨가 점점
여러분, 설거지를 다 했습니다. 깔끔하죠? 오늘은 싱크대 여기까지 락스로 조졌습니다. 아, 해피. 아, happy, happy, happy. 너무 행복함. 행복의 절정이야, 지금.
분위기를 좀 바꿔서 좀 신나는 노래로 불러보겠습니다.
완전 행복.
어, 지금 이 노래는 사실 프로페셔널이라는 노래인데요.
여기서 이제 아이스 커피 한잔 하면은 진짜 미치는 거야. 일단 이불 정리부터 살짝 하고.
이불을 쫙쫙 펴줘야 기분이 좋거든요. 오케이. 아이스 커피 한 잔 내리겠습니다, 여러분. 아우 행복해. 아우 행복해. 야, 진짜 해피니스 그 자체다. 하, 리얼 행복하지 않을 이유가 하나도 없습니다. 하, 설거지 쫙 해놓고 깔끔해졌죠. 빨래하고 빨래 널면은 또 섬유유연제 냄새 팡팡 터질 거죠. 지금 인센스 피워놨는데 그 인센스 향이 또 너무 좋죠. 지금 아이스 커피 방금 내려온 거 너무 또 싱그럽고 맛있죠. 너무 좋아. 그리고 이부 정리 다 하고 머리카락 다 정리하고 청소기 밀고 너무 행복해. 이 부셔진 아이맥은 저의 휴일에 이렇게 영화관처럼 변신을 딱 하거든요. 그래서 요렇게 해놓고 여기서 딱 누워서 보면 짱이야. 태민 딩고를 한번 더 들으면서 해야겠다.
다음 곡은 제 노래 중에 제가 좋아하는 발라드 곡인데 최면이라는.
최면! 제가 안경을 진짜 좋아하잖아요, 여러분. 그래서 그 젠틀몬스터랑 메종 마르지엘라, 마틴 마르지엘라랑 콜라보 했던 그 안경이 너무 사고 싶은 거예요. 그 엠엠 공일공 뿔테. 요거를 제가 진짜 너무 사고 싶어가지고 번개장터랑 당근이랑 맨날 보고 있었어요. 근데 번개장터에 어떤 분이 이거를 삼십오만 원에 올린 거야. 혹시 구성품 다 있으신지, 택 있으신지, 구매처 어디, 어디서 구매하셨는지 이런 거 다 보내달라 그랬는데 다 보내주시고 구성품도 전부 다 사진으로 다 보내주셨거든요. 아, 이러면은 거래를 안 할 이유가 없다. 그래가지고 여러분 지금 얼마가 날아갔냐? 오늘의 소비 기록 삼십오만 원 지출!
이거는 진짜 소장 가치가 너무 있는 아이템이야. 왜냐? 마르지엘라랑 젠틀몬스터가 같이 콜라보를 했다는 점에서 이것은 소장 가치가 분명한 안경이다. 근데 전 그렇게 생각해요. 오늘 내가 삼십오만 원을 쓰든 삼십칠만 원을 쓰든 내 삶은 그렇게 달라지지 않아요. 뭐 그렇게 아껴지지도 않고, 예, 그래서 지금 음식 시키겠다는 얘기예요. 예, 맞습니다. 저 오늘 진짜 flex 했어요. 이만 육천오십 원 날아갔음. 새우 타코 두 개랑 치킨 타코 두 개랑 과카몰리랑 서비스로 주셨나 보다. 나초. 그리고 사워 크림, 디즈니 플러스. 제가 경림이 남자친구 <laughs> 계정을 저도 들어오라고 해가지고 경림이 남자친구 계정으로 디즈니 플러스 볼 수 있거든요. 어머, 좋다. 어머, 좋다. 인트로 좋다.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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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여러분 이거 봐야겠다. 미치겠다. 지금 도파민 싹 돈다. 미쳤다. 일단 먹으면서 봐야지. <gasps> 여러분 한입 하세요. 여러분 한입 하세요. 음, 음, 과카몰리 비쌀만 하네. 너무 맛있게 잘하신다. 알겠습니다. 비싸도 사 먹겠습니다. 앞으로. 음, 최악의 악. Let's go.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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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초반부터 왜 이래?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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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어머 어머 여러분 밥 먹고 봐야겠어요. 저거 초반부터 피가 너무 나오는데? 근데 역시 딱 봐도 제 인생 타코 대구 타코를 넘을 수 없을 것 같아. 대구 바스코 타코 승. 여기서 과카몰리 한 스푼 흡입. 음, 얹어요 타코에. 그럼 더 맛있어 진짜로. 이거를 또 이렇게 얹어. 아우, 어메이징. 레전드 타코. 음. 음. 내 집이라는 게 너무 감사해. 이 육 평 남짓한 이 공간에서 내 온전히 내 자유를 느끼며 맛있는 걸 혼자 먹고 자유가 너무 행복하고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선생님. 감사합니다. 최악의 악을 보면서 오늘 하루 푹 절여지게 쉬어보겠습니다 여러분. 여러분 안녕하세요. 지혜사랑입니다. 제이제이. 여러분 오늘은 일요일이고요. 무슨 약속이냐 여러분. 오늘은 제가 여러분 저희 집에서 한 시간 사십오 분을 가야 합니다. 어디냐? 바로바로 성남! 미미여고 친구들 아시죠 여러분? 조은이, 공빈 이렇게 미미여고 친구들 오늘 만나러 가기로 해가지고 제가 성남에 가기로 했습니다. 이렇게 오늘 입고 가려고 합니다. 저도 또 더워 인간이기 때문에 안에 반팔을 입어줘야 돼요. 가서 이제 동생들이랑 수다 떨고 맛있는 거 먹으려면 안에 반팔을 항상 이너로 챙겨줘야 된다는 사실. 아무튼 여러분, 그러면 이따가 갈아타기 모란역에 왔습니다. 여러분, 편의점에 들려서 음료수랑 맥주 사가려고요. 안녕하세요. 제로콜라 큰 병이 없네? 캔을 사긴 너무 작은데. 둘이서 두 캔 모자랄 수도 있어서 세 캔 사겠습니다. 맥주는 제 거고요. 그리고 이것만 사기 좀 그런데 과자라도 역에서 내려서 바로 가, 바로 장난 내릴게요. 안녕하세요.
예쁜 컵이나 뭐 이런 거 너무 많을 것 같고 이래가지고 이거 정말 별거 아닌데 성심당에 이제 과자 같은 거, 전병 같은 거.
응. 어, 감사합니다. 제가 성심당 진짜 좋아해요, 여러분.
아, 진짜. 그래서 언니 거 대전 영상 열심히 돌려보면서 언니가 이런 거 안 샀겠지? <laughs> 이러면서 너무 별거 아니라 가지고 이렇게 센스 없는 선물을 준비했답니다.
아, 어떡해. 너무 감사해요. 아니, 아니 대전 갔다 와서 무거웠을 텐데. 여러분, 아니 전혀요.
야.
센스 있어요.
그리고 이건 별거 아니지만
밥도둑! 우리 집 밥도둑!
밥도둑!
진짜 이거 김.
저 진, 아, 이런 게 너무 또 자취 꿀템이잖아.
그죠? 그 이거 있잖아요. 사각으로 이렇게 네 번 자르는 거야.
회 해가지고 흰쌀밥 해가지고.
여섯 조각 자르지 말고 다섯.
아, 자각으로 크게.
예.
근데 언니 이거 진짜 맛있어요.
와, 아니 지금 언니 밥 안 먹고 왔죠?
숯불 향이 막 나고.
어, 어, 그럼요.
달릴 준비 됐죠?
어.
어, 그러면 맥주 나머지를 시원하게
커피 한 잔 마셔.
어, 좋다 좋다.
냉장고에 넣어놔.
음.
우리 거만 센스 없게 내가 차게 먹으려고.
그러니까 우리 왜 그랬어?
<laughs>
은희야 인정 논란.
언니 근데 진짜 실제로 만나서 반가워요.
어, 나도요.
이렇게 만나게 될 줄 몰랐죠?
어. 아니 역시 행동대장이 있으니까. 어, 근데 뿌링클도 있잖아.
그래서 언니 프링클 좋아해?
어.
진짜 안 좋아하는 사람 없죠?
다행이다. 아니 진짜 배운 사람.
왜냐면 이걸 꿔바로 할까, 꿔바로 할까 하다가 그냥 뿌링클 맛있겠다.
진짜로 배운 사람.
먹고 우리 모자랑 또 먹어요.
이, 여기 오면은 꼭 이거 먹어줘야 되잖아요.
아, 그럼요.
다 먹고 싶어요, 이거.
저 뒤에 봐봐요.
영상에서.
며칠 전에 먹었어. <laughs> 맛있게 드세요.
잘 먹겠습니다.
저는 지연이가 사온 과자들과 조은이 사장님이 시켜준 젤라또인데요. 이게 아이스걸 크림보이라고 여기
대박 대박.
국물 하나 있어야 되는데.
알지.
계속 계속 추가됨. 분명히 소화가 안 된다던 은희상은 지하철 내리니까 비가 어마무시하게 내려요. 아. 지금은 여러분 거의 열두 시가 다 됐습니다. 여러분, 용희 씨가 시켜준 김밥 왔습니다. 요거는 김치 말이 국수. 맛있게 먹고 오늘도 열심히 일하자. 이거는 약간 기본 김밥 세트. 저는 은근 이런 게 땡길 때가 있더라고요, 여러분. 아, 도저히 오늘 집에서 편집을 하는데 너무 집중이 안 되는 거예요. 그래서 아, 뭔가 계속 진도도 안 나가고 이래가지고 노트북 챙겨서 나가서 카페 가서 어, 편집을 하려고 하고요. 내일 모레 도쿄 출국이라서 공항 리무진 버스를 지금 예매를 했어요. 그래서 그게 소비가 또 일어났는데 그게 얼마였냐면 제가 클룩에서 왕복 티켓을 예매해서 오만 이천이백오십 원이 예, 지출이 나갔습니다. 그럼 나가볼게요. 이런 약간 바이크 자켓 스타일의 제 최애 바지 유니클로 parachute 팬츠에 요거 킨 자스퍼 이렇게 신었어. 이 바지랑 이 신발 진짜 잘 어울린다. 톤이. 아, 비가 엄청 오네. 우산 안 갖고 나왔는데 여러분, 제가 이럴 때 우산 사는 거 진짜 싫어하는데 사야겠다. 여러분, 팔천 원 주고 우산 샀거든요? 비 안 와. 비 안 온다고. 아, 이렇게 사고 나왔는데 비가 안 올 수가 있어. 와, 씨. 피부과 지출 삼만 천구백 원. 여러분, 저 압출하고 나왔는데 이거 뭐야. 아, 진짜 아파서 눈물 엄청 나올 뻔했어. 이놈의 좁쌀 이런 거 진짜 너무 짜증나지 않아요, 여러분? 아. 유자 민트 티를 시켰습니다. 짜란. 음, 진짜 맛있다. 오늘 점심은 이렇게 어제 먹었던 김밥 남은 거랑 청국장이 있어요. 그래서 청국장이랑 이렇게 먹어보려고요. 일단 어제 그래도 스타벅스 가가지고 편집을 다 해놔가지고 내일 제가 바로 도쿄를 가기 때문에 오늘 짐을 싸야 되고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체크할 거 뭐 온라인 체크인이나 뭐 이심 이런 거 사, 사놓고 이런 거 해야 될 것 같아요, 오늘. My soul food. 여러분 청국장 좋아하세요? 저 청국장 진짜 좋아해요.
음, 맛있다. 지금 한 네 번 데워가지고 더 눅진해졌거든요. 좀 짜요, 그래서. 음. 음. 일단 쿠팡? 쿠팡에서 시킨 거. 유타코 립밤 초보습. 건조한 입술 피부에 진한 보습감을 선사하는 보습 영양 립밤. <laughs> 어, 나 되게 잘했다 지금, 그죠 여러분? 크리스탈 클라우드 여행용 멀티 어댑터. 장비가 많아서 충전기 이런 걸 엄청 많이 가져가야 된단 말이에요. 뭐 노트북 충전기부터 시작해서 카메라 충전기, 핸드폰 충전기 막 엄청 많잖아요. 그래서 좀 좋은 거를 사는 게 좋을 것 같아서 요걸 샀습니다. 아, 이거 립밤 진짜 좋아. 아, 이거 진짜 좋다. Innisfree. I love Innisfree. 이렇게 생겼고요, 여러분. 우와, 이게 진짜 좋더라고요, 여러분. 이렇게 유에스비 단자도 네 개 있고, 그 다음에 이게 이렇게 여기 이렇게 하는 게 있는데, 이거를 이렇게 하면은 이거 이백이십 볼트 되는 거고, 이렇게 하면은 이건 뭐야? 뭔지 모르겠어요. 뭐 유럽 이런 데인가? 따라다라따. 여러분과 함께 제가 지른 삼십오만 원이 날아간 바로 그 아이템. 젠틀몬스터 메종 마르지엘라 콜라보레이션 Glasses. 오, so young. 이런 패키징. 요건 안경 파우치이고 엠엠 공일공 요 제품으로 구매를 했고, 이렇게 안쪽에 숫자 요렇게 팔에 동그라미 쳐져 있는 거 보이시죠, 여러분? 이 안경테의 매력은 바로 이런 포인트들. 이거는 아무도 몰라줘도 나만 아는 그 포인트, 나만 이거를 만족하고 느끼면 되는 거예요, 여러분. 안쪽에 있어서 보여지지 않지만 이 나만의 이 포인트. 이렇게 밖에 템플에는 이렇게 마르지엘라가 박혀있습니다. 하, 한번 써볼게요. 저도 지금 오! 오? 아, 좀 안 어울리는데? 여러분, 좀 실망스러워요, 지금. 아, 옆으로 보면 이쁘네. 이렇게 옆태로 보면 이쁜데 뭔가 앞태는 어... 제가 진짜 제 최애 안경테가 바로 제가 들고 있는 이건데 이거보다 안경 알이 진짜 크죠? 큰 게 보이죠, 여러분?
그리고 살짝 좀 커서 그런지 살짝 무거운 느낌이 있어요. 그 제가 지금 쓰, 맨날 쓰는 이 안경테보다 되게 기대했는데 뭔가 안 어울리는 것 같아서 좀 마음이... 선글라스용으로 이렇게 그냥 위에 머리에 얹고 다니는 용도로 쓸까요? 이러면 이쁘긴 한데. 아니 내가 기대를 너무 했나 봐. 하, 뭐 아무튼 기대했던 안경 하울인데 여러분, 여러분들의 기대를 충족시켰을지는 모르겠네요. 네, 그렇습니다. 오늘의 택배 언박싱 끝!